고깃집 아들 이찬원이 한국 횡성 한우 축제에서 빛난 이유는 무엇일까? 이찬원, 대한민국에서 트로트 열풍을 이끄는 대표적인 신예 스타 중 한 명이다. 그의 별명인 찬또배기는 팬들에게 널리 알려진 별명으로 그의 친근한 이미지와 독보적인 가창력을 상징한다. 이번 제20회 횡성한우 축제에서 그의 무대는 더욱 화제가 되었고, 그는 그야말로 축제의 중심에서 주목받았다. 횡성한우 축제는 매년 한국 최고 품질의 한우를 홍보하고 소비자들에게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중요한 행사다. 이 행사는 우아한 휴식이라는 주제로 전국에서 다양한 관객들을 모았으며 그 중에서도 이찬원의 무대는 특히 큰 관심을 끌었다. 그렇다면 그가 이 축제에서 특별히 빛났던 이유는 무엇일까? 그의 배경, 요리 실력, 그리고 가수로서의 독특한 매력을 중심으로 깊이 있는 분석을 시도해보자. 이찬원의 특별한 배경, 고깃집 아들로서의 정체성. 이찬원이 횡성한우 축제에서 돋보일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고깃집 아들이라는 배경에 뿌리를 두고 있다는 점에서 찾을 수 있다. 그의 부모님은 오랫동안 고깃집을 운영해왔고 이찬원은 어린 시절부터 고기와 밀접하게 지내며 다양한 경험을 쌓았다. 이러한 경험은 단순히 고기를 다루는 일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고기의 품질, 가공, 요리 방법 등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를 자연스럽게 체득하게 만들었다. 이 때문에 이찬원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고기의 가치를 아는 사람으로 관객들에게 다가갈 수 있었다. 이찬원은 고깃집에서 일했던 경험을 통해 고기에 대한 풍부한 지식과 애정을 쌓았다. 이는 단순히 부모님을 도와 일을 했다는 차원을 넘어서 그가 고기를 이해하는 방식에서 다른 연예인들과 차별화된 점을 만들어냈다. 그는 고기의 다양한 부위와 그에 따른 최적의 조리 방법에 대해 잘 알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요리 실력까지 발휘해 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움을 선사했다. 요리 실력과 편스토랑에서의 활약. 이찬원의 요리 실력은 그가 가진 또 다른 중요한 매력 중 하나다. 특히 KBS의 인기 요리 프로그램인 편스토랑에서 그는 7번이나 우승하며 자신의 요리 실력을 입증했다. 이는 단순히 요리 대결에서 승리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는 프로그램을 통해 다양한 요리 기술을 선보였으며 특히 고기를 활용한 요리에서 두각을 나타냈다. 이러한 배경은 그가 횡성한우 축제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받을 수 있게 해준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다. 편스토랑에서 보여준 그의 요리 실력은 단순한 방송용 연출이 아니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고기와 가까이 지내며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요리를 하는 법을 익혔다. 이 때문에 그는 단순히 고기를 굽는 수준을 넘어서 고기의 질감, 맛, 영양을 어떻게 극대화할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이 있는 고민을 요리에 반영할 수 있었다. 이러한 요리 실력은 횡성한우축제에서도 자연스럽게 드러났고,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한우의 전문가로서 관객들과 소통하는 데 성공했다. 횡성한우축제에서의 이찬원, 가수로서의 매력과 퍼포먼스. 이찬원의 배경과 요리 실력이 그를 돋보이게 하는 중요한 이유라면 그가 가진 트로트 가수로서의 독특한 매력 역시 무대에서 빛을 발하는 중요한 요소다. 이찬원은 TV조선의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을 통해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고, 이후 꾸준한 음악 활동과 예능 출연을 통해 많은 팬층을 확보하게 되었다. 그의 대표곡 찬또배기는 그의 특유의 시원한 창법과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횡성한우축제의 무대에서도 이찬원은 이러한 가수로서의 매력을 마음껏 발휘했다. 그는 축제의 밝고 경쾌한 분위기에 맞춰 관객들과 소통하며 에너지 넘치는 무대를 선보였다. 특히 그의 무대 매너는 관객들에게 큰 즐거움을 주었으며 그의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과 카리스마 또한 돋보였다. 이는 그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에서 관객들과 소통하며 축제의 분위기를 더욱 뜨겁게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횡성한우축제와 이찬원의 시너지. 횡성한우는 대한민국 최고의 한우 브랜드로 그 품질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수준이다. 이러한 횡성한우 축제에 이찬원의 참여는 자연스럽게 강력한 시너지를 만들어냈다. 그의 배경, 즉 고깃집 아들이라는 정체성은 횡성한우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었으며 이로 인해 축제에서 그의 무대가 더욱 빛날 수 있었다. 횡성한우 축제의 대표 프로그램인 횡성한우 구터는 매년 전국의 고기 애호가들을 끌어들이는 인기 행사로 이찬원의 무대와 함께 진행되면서 더욱 큰 주목을 받았다. 그의 배경 덕분에 관객들은 그가 단순한 가수로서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고기 자체에 대한 깊은 이해와 애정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었다. 이는 그가 고기를 대하는 태도에서 비롯된 것이며 이러한 진정성 있는 모습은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더 나아가 이찬원이 가진 한우에 대한 지식은 단순한 이론적인 것이 아니었다. 그는 실제로 고기에 대한 경험을 바탕으로 요리를 했으며 이를 통해 횡성한우의 우수성을 자연스럽게 전달할 수 있었다. 관객들은 그의 무대를 통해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 이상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었으며 그의 배경과 한우 축제의 조화는 축제의 성공을 더욱 빛나게 했다.
강력한 팬덤, 찬스와 축제의 성공. 이찬원이 가진 강력한 팬덤 또한 횡성한우 축제의 성공에 큰 기여를 했다. 찬스로 불리는 그의 팬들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무대마다 열띤 응원과 지지를 보내는 것으로 유명하다. 이번 횡성한우 축제에서도 그의 팬들은 대거 몰려와 축제의 열기를 더했고, 이는 축제의 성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특히 이번 축제에서의 무대는 이찬원의 개인적인 공연을 넘어서 그의 팬덤이 함께 만들어낸 축제의 한 장면이었다. 팬들의 응원과 열정은 축제의 분위기를 더욱 뜨겁게 만들었으며, 이는 이찬원의 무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주었다. 이찬원이 횡성한우 축제에서 특별히 빛날 수 있었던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이와 같은 강력한 팬덤의 존재였다. 요리 전문가로서의 이찬원, 고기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 이찬원이 횡성한우 축제에서 특별히 빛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그가 단순히 가수로서 무대에 오른 것이 아니라 고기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를 바탕으로 관객들과 소통했다는 점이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한우의 우수성에 대해 설명하며 축제에 참석한 관객들에게 한우를 어떻게 맛있게 요리하고 즐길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가 고기와 관련된 지식을 관객들에게 쉽게 전달하며 단순한 소비를 넘어 한우의 본질적인 가치를 이해하고 즐기는 방법을 알려주었을 때 관객들은 그의 진정성을 느낄 수 있었다. 이는 이찬원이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한우를 사랑하고 그 가치를 소중히 여기는 인물이라는 점을 증명해 주었다. 이러한 면모는 축제의 취지와도 완벽하게 맞물리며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이찬원과 한우의 아름다운 조화. 이찬원이